우리말을 찾아서 오늘 우리가 알아볼 말은 얼레리 꼴레리입니다. 아이들은 남의 집 담벼락에 이상한 그림을 그려놓고 노래를 부릅니다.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를 누구누구를 좋아한대요 좋아한대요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 그러면 그 주인공이 된 여자아이는 주저앉아 울고 남자아이는 씩씩거리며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게 저희가 어렸을 때 놀던 모습의 한 풍경입니다. 그런데 오늘 문득 얼레리 꼴레리란 말이 무슨 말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파란 창 국어사전에 보면 나이가 어리거나 키가 작은 사람이 벼슬에 올라 관복을 입었을 때의 모습을 빗대어 놀림감으로 삼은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말도 좀 다릅니다. 얼나리, 꼴나리 이렇게 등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뭔가 이해가 쉽게 되지 않고 부자연스럽습니다. 또 국립국어원 참여 게시판에 보면 얼레리 꼴레리라는 말의 어원을 어르다에서 찾고 있습니다. 어르다는 옛 고어로 남녀 사이에 사랑하는 장면을 표현한 것이고, 꼴레리란 말은 남자의 성기가 발기하였을 때 쓰는 말, 꼴리다는 말에서 어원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약간 좀 부자연스럽습니다. 우리가 얼레리 꼴레리란 말을 꼭 성적 수치심을 유발시키기 위해서 쓰지만은 않았으니까요. 상대편 아이가 부끄러워할 만한 일이거나 놀려먹기 재미있다고 생각되는 일이 있으면 거기에 얼레리 꼴레리란 말을 붙여 사용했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얼이라는 단어의 어원과 꼴이라는 단어의 어원을 찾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얼이라는 단어는 정신의 줏대를 먼저 떠올릴 수 있습니다. 겨레의 얼, 민족의 얼 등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또 얼추, 얼마간 등의 숫자적인 개념의 얼이 있고요. 병들다, 정상적이지 않다, 손해를 끼칠 수 있다 등의 의미로 쓰는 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비단에는 얼이나 내가 이렇게 하면 너에게 얼이 갈 터이다. 얻어맞은 자리에 얼병이 들었다. 이러한 단어들을 종합해 볼 때 얼이라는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의 영역으로 쓰여지는 말이었습니다. 정신적인 영역을 표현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꼴이라는 단어 역시 겉으로 보이는 사물의 모양새를 얘기하는데요. 비슷한 말로 꼬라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생각나는 배우가 있네요. 환상의 커플이라는 옛 드라마의 한이슬 씨가 꼬라지라는 말을 유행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니 얼레리 꼴레리란 말은 평균 이하의 정신세계와 평균 이하의 외모를 비하하며 쓰는 말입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얼레리 꼴레리란 말은 남을 놀리는 말이니 그렇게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 이 말은 제 주머니 속에 다시 고이 넣어 놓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